내 여길로 갈 거야. 잠깐만. 난 내 여길로 갈 거야. <laughs> 사랑을 찾아서. 간장수탕님 안녕하세요. 사랑을 찾아? 이것들이? 러브? 러브? 썸이구만 이것들! 단추? 단추를 풀... 에. 손수건. 장미 뽑아. 오케이. 오케이. 올 깃털. 가질래? 얘를 잡자. 에이씨, 널 좀 잡아서 좀 뭐 좀 써볼라 그랬더만. 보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 야, 장미로 패! 그럼 이게 나올 거야. 아, 나 여자가 바늘로 집은 듯한 느낌. 아니, 여자분 얼굴이 장, 장미 가지실래요? 음, 스멜. 가시는 괜찮으세요? 어, 대박! 저기요! 저기요! 자, 장미 향기 맡았다고 지금. 야, 이거라도 가질래? 핀데. 아, 싫어? 그래, 피 묻은 손수건으로 여기 닦자. 어! 대박. 찍어. 그리고 하트. 야, 피로! 내놔. 사랑. 야, 남의, 남의 피를 이 사이코 같은 놈아! 뺏어. 와, 야, 지 피도 아니고 여자 피로. 아, 네, 감사합니다. 지알님 비판적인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런 게임이라서 아마 사람이 평소보다 안 올 거예요. 오십 명. 야, 잠깐만. 이 손을 박제한 거를 이 여자한테 주겠다고? 이 남자가 사이코네. 다들 추천 한 번씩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지금 추천 열아홉 개밖에 없거든요. 스물여덟 분 계신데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야, 반지 하나 받았다고 하트가 저격됐어.
야, 손 잡아. 메리. 프레님에게 누가 저런 프로포즈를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필요 없어요. 내가 할 거야. 출산? 어휴. 밥 먹고 싶어? 네가 해먹어! 라고 못하겠다. 아기 가지면 힘드니까 몸이. 아니. 야, 내놔! 숟가락. 어, 보자. 뭐지 이게? 아, 감사합니다. 드링꿀님, 피에스아이케이님 안녕하세요. 서랍 뒤져야지. 역시 파밍은 서랍이죠. 이건 뭘까? 이 종이는 대체. 도시? 꽃? 그리고 사람 얼굴? 뭔가 힌트가 되는 게 있겠죠? 그, 잘라버려. 어? 맞네. 수도꼭지 변경을 하고. 어? 야! 이 집 왜 이래? 열어. 식물. 숟가락으로 물을 받아. 아닌가? 가위? 막자사발? 식물! 된장. 여기에 식물을 넣고 갈자. 그럼 마약가루. 숟가락으로 퍼. 오케이. 축, 출산약이 든 숟가락이라고? 어. 출산일이고. 나 마약한다고? 그럴리가. 메인스님 안녕하세요. 엉망아 먹어. 조용히 해. 이거 내놔. 안 주네. 자, 드십시오. 내놔. 헐. 설마.
야, 무슨 표정도 하나 안 변하고 애를 낳아. 야, 너 세 명 세쌍둥이였어? 그래. 어틀님 안녕하세요. Oh my God. 영도님 안녕하세요. 킹님 안녕하세요. 또 있어? 뭔데? <gasps> 태반. 아, 애들 우유. 얘한테 이걸 줘야겠네. 헐. 내놔라. 어, 죽였어 내가? 이게 좀 괴기하다고는 들었거든요. 설마 피 먹여? 잠깐만. <gasps> 무슨 흡혈귀 집이야? 여기? 다크머큐리님, 원할머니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와인이구나. 피가 아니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엄마 와인 먹나요? 아, 그치? 아니지? 내놔. 헐. 다 다르게 주는 거야, 애들한테? 베이님, 샤를샤를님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어마무지한걸? 애들이 취향이 다른가 봐. 이해가 아닌가벼. 너니? 아, 뭔지 알겠다. 아까 이거 문서. 첫 번째가 물, 두 번째가 이거고 세 번째가 이건가 봐. 아, 머리가 있네. 이렇게 된 머리 애가 와인, 이렇게 된 애가 물, 아무 머리 없는 애가 오케이, 오케이. 아무 머리 없는 애가 이거, 이걸 얘, 이걸 얘. 야, 너 이- 가난했기 때부터 와인 먹고 이게 빠져가지고 이것들이 주당이 될 아이구만. 불로장생의 약과 죽음에 대한 겁니다. 어, 이건 이렇게 뭐 이렇게 옮기는 건가 봐요. 어, 잠깐만. 이거 넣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버려봐.
뭘. 야, 해석 좀. 이게 불로장생의 약을 저기다 담으란 얘긴가? 이것도 뭔가 있겠죠? 왼쪽 알, 오른쪽 병. 그럴지도 모르죠. 애들이 어떻게 다르게 될지도 모르죠. 필기체. 이거 한 방울. 뭐야? 엘비에스가 뭐야 대체? 이게 대체 뭐지? 원. 이거 일단 하나. 이게 두 개. 방울을 뭐 세 방울, 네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이런 얘긴가? 근데 이건 세 개밖에 없는걸? 포나, 코난 부금. 니니숑님 안녕하세요. 배원애기님도 안녕하세요. 성가랑님도 리아요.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지금 서른네 분 계신데 추천은 스물여섯 개네요. 삼, 사, 오? 아니야, 삼, 사, 오는 아닌 것 같아. 다섯 개거든요, 총. 이게 저울이 있는 거 보니까 저울을 맞춰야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무게인가? 설마? 이게 일, 이? 플러스가 일이고. 잠깐만. 어, 미묘해. 어? 헐? 그러네요. 서민님 안녕하세요. 일이랑 이? 플러스가 일. 플러스가 일이고 점이 이였어. 근데 네 개만 들어가는 건가 봐. 그 중에 네 개 중에 이제 세 방울, 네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이거 아닐까?
가기 전까지는 안녕하세요. 일, 이, 일이랑 이. 이게 삼이네. 그리고 일이랑 삼이랑 해서 사를 찾으면 되지. X가 사. 이게 오인가 봐. 아닌가? 아, 이게 삼이었지. 이게 오인가 봐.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내려놔. 삼 한 방울에 사 두 방울에 오 하나였죠? 삼 한 방울에, 야, 너 일로 와. 삼 한 방울에 사 한 방울, 이거 아까 한 방울 넣고. 오케이. 이렇게 되나 봐. 사층님, 조태민님, 그냥 술곰님 안녕하세요. 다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예! 불로장 생략. 먹어. 와, 걔한테 실험한다고? 너무한다. 멍멍아, 먹어. 야, 문제 없는데? 먹어. 원샷! 행행아님, 정회장님, 사랑의 은하수님 안녕하세요. 원샷. 어, 왜, 왜, 왜? 너 왜? 야, 걔는 멀쩡했는데 너 걔만도 못해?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게 있나? 일단 이 나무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일단 먼저 갈게요. 오른쪽 먼저. 깨어남. 제임스가 깨어났네요. 나르리님 안녕하세요. 뭐야 이건 다. 조각을 맞추는 것 같은데? 돌려봐. 이거 위구나. 밑에인가? 리에또님 안녕하세요. 이 석상을 맞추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안 맞는단 말이지? 이거랑.
어깨. 이것도 위에야, 이렇게. 음. 일단 여러분이 방금 거라고 하셔도 저는 맞출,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잠깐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동전 뒤에 거도 얻었고요. 코인. 뭐 도박이라도 해야 되나? 어! 죽었덩. 코인을 눈에? 어! 진짜네? 대박, 이게 뭐야? 아시는 분은 얘기하지 마세요. 헐, 이게 뭐야? 눈알? 아, 프랑스 장례법 중 하나예요? 제가 물어볼 때 얘기해주세요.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잠깐만. 놀러와. 못 들어가? 아, 나. 안 되겠는데? 이건가? 대, 야. 씨. 손 치우기 하는데 겁나 힘드네, 진짜. 나 이 머리도 안 좋은데. 가뜩이나. 아이, 머리 안 좋죠. 좋게 생겼, 에헴. 예! 야, 무슨 배에다가 눈알을. 눈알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말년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말로만 머리 안 좋고 천재란 소문 있다고? 그런 헛소문 어디서 나는 거야. 아, 여기 눈알 넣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걸 맞춰. 아, 여기다 눈알, 눈알. 야, 일단 이걸 맞춰야겠네. 이건 일단 위겠죠? 이건 여기일 것이고. 아, 대충 생긴 거 알겠다, 이거. 오케이. 이건데, 이건? 하나가 더 있나? 작은 게? 작은 조각이 있어야 정상인데, 이건? 야, 이 머리, 머리통 좀 씌워봐라. 왜 안 들어가? 야! 램즈님, 폭두님 안녕하세요. 드라메님도 안녕하세요. 야, 이거 들어가야지 왜 안 들어가? 오케이. 일단 모가지부터 넣고. 야, 모가지 들어가! 이! 야! 모가지. 오케이. 대가리! 대가리! 예. 잠깐만. 아니요, 맞는데요. 맞는데요. 메롱메롱 맞는데요. 야, 들어가. 오케이. 그리고 눈깔. 맞죠, 여기? 예, 살아있는. <laughs> 뭐야, 이거 겁나 웃겨. 나이프? 설마 시체 유기? 훼손? 헐, 심장을 이미 얻었고 이걸 얻으란 얘기구나. 네, 안녕하세요. 치킨님, 티라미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말고. 하, 텅이었구나, 텅. 어, 딴 데 얻을 수 있는데 좀 다 얻어가지, 이왕이면. 야, 한 번에 가자. 아이고, 진짜 까다롭긴. 끝판왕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네. 타라미님 미안해요. 부처님 안녕하세요. 끝판왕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 아캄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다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현재 지금 사십육 분 계시고요. 추천은 삼십사 개 들어왔습니다. 부처님 리아요. 오케이, 다음. 자라라 나무나무! 안 자라니? 이거 뭐야? 어, 열 개 희생물을 모두 찾으십시오. 그래? 그렇다면 뭐. 나무는 더 자랄 생각을 안 하나 보네요. 그럼 여길로 가겠습니다. 소꿉장난! 어, 아이들이 컸네요. 어, 얘가 그 와인. 너희, 너희 자식 딱 봐도 술주정하게 생겼어. 엠마, 사무엘, 알버트. 킹블랑님 안녕하세요. 얘가 우유 먹고 자란 앤가? 얘가 물 먹고 자란 애고? 야, 너 그렇게 술을 먹으니까 그렇지? 꿀. 아, 고무리본. 아, 나비 갖고 싶어? 아, 이거 안 돼? 후려쳐! 후려쳐 잡아! 여기 있다. 오케이. 화분엔 구슬이 있었네요. 새총으로 쏴서 주, 주, 죽여야 되나? 넌 뭔 생각하니? 어우, 핸섬한데? 자, 여기. 자, 고무리본 있고 구슬이 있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쏴! 뭐해? 장난해? 잘 쏘라고! 이런. 윽박님 안녕하세요. 조디양님 안녕하세요. 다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넌 뭘 생각하고 있니? 생각이 없니? 멍 때리고 있니? 꿀 먹어. 그래. 통 내놓지 않을래? 지금 상호, 상호작용 되는 게 없는걸? 오케이. 냄비 뚜껑. 이걸로 여기 덮으면 되나? 야, 이거 후드려쳐 잡아. 아기팡팡님 간만에 오셨네요. 쏘세요! 상호작용 되는 게 지금 별로 없어. <clears throat> 나비 잡아서 넣어야 되는데 지금 잡을 수 있는 상호작용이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새총으로 나비를 지금 못 잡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어, 도망갔어. 아, 그러네요. 새총으로 나비 눌러야 되네요. 어, 야! 이걸로 머리 때려. 어, 닫아. 오케이, 잡았다. 싸우겠는걸? 어, 얘 빡쳤어! 예. <laughs> 조디양님, 안녕하세요. 아! 한 번 더 해봐. <laughs> 야, 여자애 왜 감정이. 알, 이씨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무 생각 없어. 땡겨봐. 이거 깨버려. 안 깨지네. 어, 이게 맞긴 맞나 보다. 얘가 당겨서 이걸 이렇게 쏴서 빡쳤다! 도도새님, 엘렌님, 하단거주님 안녕하세요. 빡침. 까마귀맨이 나타났다. 불쌍한 아이들. 그들의 삶은 불행으로 가득할 거야. 그렇지만 그들의 유산은 큰 의미를 가질 거야. 라네요.